자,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. 예, 저는 요 경북 의성에 전국에서 이제 농사 짓고 있는 농부 김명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예, 반갑습니다.
예.
사장님, 여기는 지금 한 몇 평 정도 돼요?
여기가 한 3,000평 정도 됩니다.
밭이 오늘 감도 좋고 파종 잘 되겠는데요.
그 사각 이렇게 농지 정비되는 밭이면 좋은데 이 밭 같은 경우는 이 뭐라 그러나 좁은 곳이 많아 가지고 많이 못 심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
근데 오늘 지금 11월 오늘 8일입니까?
예,
너무 좀 안 늦습니까? 파종이.
뭐 파종이 좀 늦었죠. 늦었는데 뭐 심다 보니 이제 심게 됩니다. 어쩔 수 없죠. 잘 되길 바라야 됩니다.
그래도 뭐 원래는 삭을 구경을 잘하면 못할 것 같은데요.
그래도 할 수 있습니다. 이거. 예.
그래, 뭐 원래 이제 기계 파종 원래 처음이시죠?
예, 예.
지금 이제까지 한 몇 평 정도 하셨어요?
지금 만 한 6,000평 정도.
오, 그만이 하셨어요.
예, 예.
오, 많이 하셨네. 전에 제가 갔을 때 밭 큰 거 하나 있지 않았습니까?
예.
그거 한 8,000평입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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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때 제가 한번 가보고 오늘 또 이제 두 번째 또 마지막 파종 하신다 해갖고 제가 왔는데 그 앞전에 했는 거는 작황이 뭐 지금 어떻습니까?
예, 예. 이제 발화가 돼가지고 싹이 좀 나왔는데 아직 다 된 것 같진 않하고 이제 뭐 한 60% 정도 된 것 같습니다.
그때도 조금 늦었죠.
예, 좀 늦었어요. 예.
근데 제가 봐도 이 밭은 이거 관리가 너무 잘 돼가 있습니다. 노타리도 잘 돼가 있고 사장님이 농사를 좀 대농이신데 농사도 잘 지으시고
돈 많이 벌어야죠.
<laughs> 맞습니다.
<laughs> 예, 예, 맞습니다.
다 돈 벌자고 하는 일인데 그죠? 예.
예.
오늘 제가 파종하는 모습을 뒤에서 조금씩 좀 찍어 갖고 파종하는 모습을 제가 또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.
예. 알겠습니다.
고생하십시오.
예.
예, 감사합니다.
예.
Cái bên này nó
Nhà vô nhà.